알리특가 감성 유리컵 추천. 시원한 여름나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뚜껑이 달린 스트라이프 유리컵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컵은 빨대가 달린 투명한 유리로 만들어져서 주스나 아이스커피를 마실 때 딱이에요. 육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두 개가 함께 판매되고 친환경적이고 재고가 가능한 제품이랍니다. 이 컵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가격이 저렴하고 품질이 매우 좋다고 평가하고 계세요. 물건이 엄청 좋다며 선물용으로도 딱이라고 하네요. 다만 배송이 조금 늦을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유리가 매우 좋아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멋진 유리컵으로 상쾌한 음료를 즐기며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? 이만큼 튼튼하고 실용적인 제품은 찾기 힘들어요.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트사랑 모양의 유리 머그잔 커플컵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컵은 이중 유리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내열성이 뛰어나죠. 커피, 차, 음료 등을 마실 때 환호성을 불러일으키는 하트 모양이 너무 예쁘답니다. 무연이고 높은 붕규산 유리로 만들어져서 건강과 환경에도 좋아요. 또한 이중 유리 디자인으로 단열과 화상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고온에도 잘 버티는 고온 저항성까지. 이 컵은 정말 다기능적이에요. 커피, 차, 칵테일, 아이스크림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지금 바로 홈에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이 텀블러는 차, 주스, 우유, 커피를 담기에 딱 좋아요. 투명한 유리로 만들어져서 음료물이 어떻게 담겨있는지 한눈에 보여요. 홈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로 사백십 밀리리터, 육백오십 밀리리터, 오백삼십 밀리리터 세 가지 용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 텀블러는 디자인도 멋지고 내열성이 있어서 뜨거운 음료도 오래 따뜻하게 유지돼요. 심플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머그잔으로 테이블을 화사하게 꾸밀 수 있어요. 완벽한 텀블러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